네, 뭔가 오늘 포인트는 울지 말자입니다. 네, 제가 말이 좀 길었네요. 일단 다음 들려드릴 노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일단 오늘 단공은 이름이 뭐죠?
소수빈.
네, 왜 소수빈이냐? 맞아요. 사실은 이름이 너무 애매해서 단공 이름을 뭘 할까? 뭐, 출발, 네, 하나 여러 가지 있는데 너무 구린 것 같아서 그냥 소수빈, 그리고 저의 과거, 그리고 저희 옛날 이야기, 저의 역사에 대해서 <laughs> 네, 이렇게 읽고 싶더라고요. 설명을 해드리고 싶었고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. 다음 노래들은요, 연달아서 후루룩 갈 건데요. 제가 음악을 정말 좋아했던 고등학생 시절에 굉장히 좋아했던 노래들, 그리고 여러분들께 꼭 들려주고 싶은 노래들입니다. 네. 다음 노래는 이 노래는 많은 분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저희 엄마도 좋아하시고요. 우리 엄마 왔는데 지금. 엄마 불러서. 네, 그리고 지금의 날씨에 어울리는 그런 노래입니다. 많은 분들 따라 불러주세요. 예.
I with a tear I saw the sun. Don't know why I didn't come. Let's buy the house down. Don't know why I didn't come. I don't know why I didn't come. It's so the break of day. I wish that I could fly away. Standing in the sand, catching teardrops in my hand. My heart is stretching but you be on my mind forever. I cross the endless sea, but I would die in ecstasy. But I be back above, driving where it's alone.
베이스.